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9장 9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마태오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라. 그러자 마태오는 일어나 그분을 따랐다. 예수님께서 집에서 식탁에 앉게 되셨는데 마침 많은 세리와 죄인도 와서 예수님과 그분의 제자들과 자리를 함께 하였다. 그것을 본 바리사이들이 그분의 제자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네 스승은 어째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튼튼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게는 필요하다. 너희는 가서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 제물이 아니라 자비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배워라. 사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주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여러분들 물난리 겪지 않으셨지요? 저도 특별히 어려운 건 없었습니다. 옆에 계곡이 있기 때문에 또 연못이 있기 때문에 물소리는 상당히 대단합니다. 요즘 워낙 집들을 잘 지기 때문에 유리를 두 개를 닫으니까 전혀 소리가 들리질 않습니다. 유리창만 열면은 정말 정신이 없을 정도로 흐르는 물소리가 크게 들립니다. 아무튼 비가 안 와도 걱정이고요. 비가 또 너무 와도 늘 걱정입니다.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은 종교적인 면에서 또 사회 신분적인 면에서 대개는 두 부류로 이렇게 갈라집니다. 첫 번째 부류는 소위 율법을 잘 지키고 산다고 하는 정통주의자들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리새인 율법학자들이겠죠.
그리고 그들 외에 대부분의 보통 사람들이라고 부릅니다. 보통 사람들. 율법에 있는 거 그대로 다 지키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보통 사람들은 잘 못 지키고 살지요. 정통주의자들은 자기들 자신이 하느님을 가장 잘 따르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사람들을 한마디로 죄인시했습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경멸하는 것은 당연했고요. 또 그러한 죄인들과 어떠한 거래도 금지했습니다. 또 죄인들이 있는 곳에 여행을 가지도 않았고요. 죄인들과 같이 여행하는 것도 삼갔습니다. 또 죄인들이 집에 들어오지 못하게 했고요. 절대로 손님으로 대접 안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죄인의 집에 손님으로 들어가는 것도 역시 금했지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요, 세리인 마태오를 제자로 부르십니다. 세리하면은 떠오르는 사람이 자케오입니다. 마태오는 그냥 평사원, 세리가 뭔지 아시죠? 세금을 걷어들이는 세금 징수원입니다. 근데 왜 이 세리가 유대인들에게 죄인 취급을 당했는가? 세리들은 로마 사람들을 대신해서 같은 동족의 피를 빨아먹고 있다, 이런 생각들을 유대인들은 갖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로마인들의 앞잡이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죄인이다. 그런 죄인을 예수님은 제자로 부르십니다. 또 그 죄인인 마태오의 집에 들어가서 그와 함께 음식을 잡수십니다. 마태오의 집에는 물론 마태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소위 죄인 취급을 받던 사람들이 같이 있었습니다. 그 광경을 보고 죄인들과 같이 음식을 나누는 그 모습을 보고 정통주의자인 바리사이들이 예수님을 아주 맹렬하게 비난을 합니다.
이러한 비난에 예수님께서는 같이 비난하시질 않고 심금을 울리는 말씀으로써 그들을 깨우쳐 주려고 애를 쓰십니다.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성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치 않으나 병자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선한 사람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이 말은 뭐겠습니까? 의사가 환자에게 가야 하는 것처럼 예수님 당신은 당신을 필요로 하는 죄인들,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인정하는 사람들에게 왔다는 얘기입니다. 바꿔 말하면은 예수님은 당신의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을 만큼 스스로 경건하고 스스로 선하고 스스로 의인으로 자처하는 이들과 함께 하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죄의식 속에서 구원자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부르러 왔다는 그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뒤돌아보면은요, 하느님을 느끼고 하느님을 체험하고 또 하느님과 가까워졌던 때는 죄를 짓고 힘들어할 때였습니다. 대개는 그 죄 중에서 헤매일 때 하느님을 가까이 느낍니다. 체험합니다. 소위 바리새인과 대제관들은 이들이 생각하는 그 죄인들을 어떻게 대했습니까? 죄 속에서 힘들어하는 그들을 도우려 하기보다는 자신들의 존엄성을 보존하려는데 관심이 오롯이 집중되었습니다. 즉, 전염병 환자로부터 전염이 될까봐 왕진을 거부하는 의사와 같은 그런 태도를 취했던 겁니다. 이들은 지극히 자기중심적인 신앙이었기 때문에 다른 이의 구원에 대해서는 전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죄인이라고 부르는 다른 이들과도 어떤 일도 하지 않으려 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 과연 나의 자세는 어떠합니까? 나 자신이 어느 부류에 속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또 여러분의 머릿속에 저 사람은 죄인이야, 저 사람은 나쁜 놈, 못된 놈, 이렇게 편을 갈라서 여러분의 머릿속에 사람을 단죄하고 사시진 않습니까? 오늘 예수님이 보여주신 태도와 얼마나 가까운지, 아니면 오늘 예수님이 죄인을 대하는 이 태도와 너무너무 거리가 멀게 살고 있는지 우리들은 살펴봐야 될 겁니다. 세상에는 의인이라고 착각하는 죄인이 많고요. 죄인이라고 회개하는 의인은 많지 않습니다. 언젠가 얘기를 드렸죠. 몸은 신약에 있고 몸은 성령의 시대에 있지만은 마음은 여전히 구약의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몇 가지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아마 그 중에서 첫 번째가 뭐냐, 본인은 절대로 죄인 쪽에 속해 있지 않고 의인 쪽에 속해 있다고 착각을 하는 겁니다. 하느님이 볼 때는 죄인인데 본인이 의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큰 병에 걸렸죠. 다시 말하면 죄의 불감증 환자가 된 겁니다. 그럼 이 죄의 불감증에 걸리게 된 이 병의 원인은 뭐겠습니까? 모든 병은 분명히 원인이 있습니다. 뭐 바이러스든 세균이든 다 원인이 있습니다. 근데 본인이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 바리새인과 같은 의인병에 걸려있는 이들의 그 병의 원인은 뭐겠습니까? 이제껏 얘기 중에도 나왔지만은 늘 사람과 비교합니다. 특별히 비교할 때 자기보다 못한 사람과 늘 자기 자신을 비교합니다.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비교하면은 자기는 늘 의인입니다. 성당에 안 나가는 남편과 주일미사 꼬박꼬박 지키는 나를 비교하면은 내가 남편보다는 분명히 의인에 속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입만 열면은 입으로 분란을 일으키고 다니는 어느 자매보다는 1년에 몇 마디 하지 않는 침묵하고 살아가는 내 자신이 저 여자보다는 내가 훨씬 더 의인 쪽에 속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그 비교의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본인 자신이 죄인인지 의인인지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죠. 이 죄의 불감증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이 치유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 비교의 대상을 정확히 잡는 겁니다. 우리들이 비교해야 될 대상은 나보다 시원찮은 사람들이 아니라, 나보다 못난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나 자신을 비교할 때 우리들은 당연히 죄인이라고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교만이 나를 휩쓸려고 할 때, 감싸려고 할 때 우리는 예수님과 비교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만큼 선한가? 예수님만큼 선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는 그리스도만큼 봉사하는가? 나는 그리스도만큼 기도하는가? 나는 그리스도만큼 봉헌하는가? 나는 그리스도만큼 순명하는가? 나는 그리스도만큼 봉사하는가? 나는 그리스도만큼 겸손한가? 이렇게 예수님과 우리 자신을 비교할 때는 기가 팍 죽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입에서 자연스럽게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는 세리의 기도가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 누구보다 잘났다는 그런 마음, 누구보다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좀 전에 제가 얘기해드린 나는 예수님보다 어떠한가 하는 것을 꼭 대입하셔서 교만으로 바벨탑을 쌓으려고 하는 여러분의 마음을 겸손의 평지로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이 강론을 들으실 수 있는 자격이 있는 분들은 죄인들 뿐입니다. 강론을 전하는 이 사제도 죄인이요. 이 강론을 듣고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분들도 역시 죄인들만이 이 강론을 듣고 은혜 받고 치유되고 분명히 변화가 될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들 장마 잘 넘기시기 바라고요. 영원에 영원을 더해서 여러분들 사랑합니다.